네. 유튜브에 들어갔지? 네, 안녕하세요. 상욱TV의 상욱입니다. 오늘은 딸기 우유, 초코 우유, 그리고 바나나우유를 섞어보면 어떤 맛이 날까 합니다.
바나나 우유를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네. 한번 어떤 맛이 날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아래, 위, 위, 아래.
잠깐만요.
네. 이거 딸기 우유를 컵에다가 부어줄게요.
딸기 우유부터 넣어야지. 한 이 정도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정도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렇게 넣어주고.
그러면 초코우유 컵에,
망했다.
잠시만요.
됐다.
컵에 넣을게요.
이제 초코우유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초코우유 넣을게요. 약간 초코. 난 약간 초코맛 날 것 같은?
당연히 나겠지. 이 정도 넣고
숟가락으로 나중에 섞어줄게요.
바나나 우유를
제망의 바나나 우유 마지막.
이 정도 넣어주고
초코우유다. 100%, 100%, 99% 초코우유 맛.
이 정도 넣어주고요.
새거
조금 섞어줍니다.
섞어줄게요, 저거랑. 이것도.
자, 됐습니다. 자, 우리가 묵찌빠에서 지면 진 사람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찌찌 아니 묵찌빠 찌찌 묵
<laughs> 빠빠찌!
묵묵빠. 상우야 졌으므로. 자, 하나 상우 먹어보십시오.
뭔 맛이요?
무슨 맛이 약간 나? 약간 <laughs> 약간 뭔가.
바나나 우유. 약간 바나나 우유? 맛이 나. 맛있어, 근데 좀.
이거 그 구슬 아이스크림, 바나나 구슬 아이스크림,
그니까.
음! 맞다.
바나나 구슬 아이스크림,
한 입만 먹어봐.
바나나 스플릿.
그렇지.
바나나 스프링 맛.
그것도 세 개 다 들어가니까.
그 맛 맞네.
자, 저도 한번 더 먹어볼게요.
끝맛이 바나나 스플릿이야.
그것도 세 개 다 들어가니까 맞네.
아, 맛있다. 먹을래.
야, 이걸 세 개 섞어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만들면 바나나 스플릿 되겠네.
천재인데?
<laughs>
아우, 위험하니까 내려.
천재인데?
자, 여기다가 야, 그만 먹어라, 그만.
오!
야, 그만 먹어라. 야, 야, 똥돼지야, 빨리.
장 맛있어.
그만 좀 먹어, 똥돼지야.
더 먹어. 대나.
네, 먹지 마.
<laughs>
야, 물어야 돼.
뭐하게?
우리 다음에 철판 아이스크림 재료로 삼자고.
아, 내일 설탕 아이스크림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려야 되겠다.
내일. <laughs> 와. 또 먹어야지.
네.
<laughs> 나는 안 주고 나는.
야, 너 두 번 먹었잖아.
초코우유 한 입만 먹을게요.
안 돼.
아, 이따만 네.
저는 우리 딸기 우유, 초코 우유를 다 냉장고에 넣.
섞었으니까 이거 한 입 먹을게요.
야, 그만 먹어라. 돼지야, 너 그만 먹어.
너무 맛있어.
아, 너 그만 먹어, 돼지야.
시청자분들도 먹어서 해보세요. 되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나 먹었으니까 나 또 먹어야지.
완전 맛있어요. 완전 응? 네. 완전. 네, 지금까지. 잠깐만요. 응? 잠깐만요. 저가 여기 이따 봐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아, 짱 맛있어, 짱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저가 여기서 끝날 일이 아니죠.
그러면 저기 여기서 끝나면 다음 TV가 아니죠. 자,
먼저.
뭐 하는 거죠? 그만 먹어.
아이, 잠깐만요.
그만 먹어.
응?
제발 그만 먹어.
그러면 이번에는 다른 걸 해볼게요.